안녕하세요, 현세입니다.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서브웨이를 사왔는데 얘가 이탈리안비엠티, 이건 터키, 이 두 가지를 먹어보겠습니다. 서브웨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저도 살을 좀 빼야 되니까 서브웨이로다가 살을 좀. <clears throat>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일단 터키 먼저.
자, 서브웨이를 몇 년 동안 안 갔거든요. 그 스물 전역하고 만난 여자친구가 서브웨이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 친구 때문에 맨날 갔었는데, 그 여자친구가 한 400일을 만났는데 진짜 뜬금없이 여러 카톡이 오는 거예요. 제가 너무 좋은데 친구로밖에 안 느껴진다고. 그때 뭐야, 지가 나 꼬셔놓고. 그리고 친구 통해서 얘기 들었는데 환승이별, 환승이별.
다른 누나랑 아는 누나, 걔랑 저랑 아는 누나가 있는데 그거 무조건 환승이라고. 전 안 믿었죠. 안 믿었는데 환승 맞았어요. 근데 걔가 환승으로 저 만난 거거든요. 환승 그것도 습관이라고 했나? 뭐라고 했지? 제가 제일 아쉬운 게 딱 그때가 제 인생에서 제일 잘생기고 살도 많이 빠지고 그때 이후로는 잘생겼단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지금 그땐 진짜 괜찮았거든요, 제가. 쟨 이탈리안비엠티. 아, 제 친구가 이거 조합인가? 그러니까 서브웨이 알바를 하는데 알려줬는데 그걸 보면서 주문하기가 좀 창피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생각나는 대로 하려고 했는데 생각이 하나도 안 나. 후추 하나 기억나서 후추 넣었어요. 후추. 여기에. 여기 이 점 같은 거 보이나? 이게 후추. 미안하다, 은지야. 뭔가 후추 넣으니까 맛있는 느낌인데?
환승이별 아직도 자존심 너무 상해 진짜. 아, 소스 되게 맵다고 막 겁줬는데 하나도 안 매워. 살짝 매콤하긴 한데. 이제 후식 라즈베리 치즈케이크.
네, 오늘은 추억이 가득한 서브웨이를 먹어봤는데 정말 다이어트가 되는 것 같아요. 야채가 많아서. 네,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